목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팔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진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을 전할세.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을 친히 주관하고 계십니다. 우주의 질서를 세우시고 우주를 질서대로 운행하고 계십니다. 쉼없이 돌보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세상이 이렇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침묵하고 계시는 것 같고 하나님께서 외면하시며 방관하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욥도 말할 수 없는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찾으며 답답하여 이렇게 고백했었습니다. 욥기 이십삼 장 팔 절과 구 절 말씀 보시면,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욥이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찾고 또 찾고 찾아보지만 하나님을 도무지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욥의 눈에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다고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거나 일하지 않는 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욥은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하나님을 만날 수 없지만 하나님을 향한 믿음만은 분명했습니다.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욥을 순금같이 되게 하시려고 지금도 일하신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개인이나 민족 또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침묵하거나 외면하지도 방관하지도 않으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 앞절인 칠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 절 말씀은 스데반의 죽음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시 초대교회에서 스데반의 비중은 엄청났던 인물입니다. 마치 그가 없으면 교회가 무너질 것처럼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그가 이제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고 교회는 핍박 가운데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그리스도인들은 유대교 지도자들이 죽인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라고 증언한다는 이유로 경고를 받기도 하고 채찍질을 당하기도 하고 죽임을 당했습니다. 지금까지는 개인에 대한 핍박이었다면 이제는 개인이 아니라 교회 전체에 대한 핍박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스데반을 죽인 유대인들의 분노가 이제 교회를 향하게 된 것이죠. 이번 기회에 여세를 몰아 기독교를 뿌리 뽑겠다고 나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 다시 보시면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스데반이 순교한 날로부터 교회를 향한 박해가 얼마나 컸던지 오늘 말씀에서는 사도들 외에는 모두 예루살렘을 빠져나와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졌다고 기록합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섭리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만일 이와 같은 큰 박해로 인해 흩어짐이 없었다면 아마 복음이 예루살렘에만 머물게 되었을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이날의 큰 박해는 예루살렘 교회의 큰 실패로 보입니다. 이러한 상황과 현실 앞에 우리는 이러한 의문이 들 때가 있죠. 왜 하나님께서는 스데반의 죽음과 예루살렘 교회의 핍박을 보시면서 침묵하고 계시는 것일까? 이것에 대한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스데반이 순교하는 그 순간에도 예루살렘 교회가 핍박을 받아 모든 사람이 흩어질 때에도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침묵하고 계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이 일을 통해 복음이 유대와 사마리아를 거쳐 땅끝까지 향할 수 있도록 인도하고 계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본문 말씀을 묵상하실 때 하나님께서 왜 침묵하셨느냐는 탄식이 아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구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사 절 말씀 보시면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땅끝을 향해 전파되기 시작합니다. 예루살렘 밖으로 흩어진 사람들은 흩어짐을 복음 전파의 기회로 삼아 가는 곳곳마다 생명의 말씀을 전파합니다. 실제로 이 예루살렘 교회의 핍박에 관한 오늘 본문 말씀 이후로 오 절 말씀부터 빌립의 전도 이야기가 기록됩니다. 그러므로 스데반의 순교는, 예루살렘 교회의 핍박은 기독교의 실패가 아니라 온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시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박해를 대하는 성도의 올바른 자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리스도인의 삶에 박해가 있다는 것을 여러 번 말씀하셨고 핍박을 당할 때 놀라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오히려 위기가 기회임을 오늘 말씀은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박해를 통해 복음 전파의 선한 일을 이루신 것이죠. 스데반이 죽었습니다. 돌에 맞아 죽는 비참한 죽음이었기 때문에 세상은 그의 인생을 실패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예수를 잘 믿는 것에 대한 세상의 관점은 쓸데없는 것에 시간 낭비한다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세상의 관점으로 보면 실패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신다는 것이 세상의 관점으로 보면 어리석은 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대신하여 죗값을 치른다는 것 자체가 그것도 생명을 지불해야 하는 것인데 어느 누가 다른 사람을 살리기 위해 자기 아들의 생명을 내어줄 수 있을까요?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이 복음은 결코 낭비도 미련한 것도 아닙니다. 구원을 얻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실패한 것처럼 보였으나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승리하셨습니다. 이 승리가 우리 믿는 모든 자들에게도 주어진 은혜입니다. 이 십자가 희생으로 말미암아 온 인류가 영원한 사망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위기를 기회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스데반처럼 예수님처럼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스데반의 죽음으로 오늘 본문에서 초대교회에 박해가 생기게 되었고 이로 인해 사람들이 흩어지게 되자 교회는 이제 끝이 난 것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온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계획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실패가 없습니다. 오히려 고난과 박해를 역전시키셔서 이 세상을 하나님 나라로 이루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목요일과 토요일마다 교회 전도팀에서 귀한 복음 전파 사명을 감당하고 계십니다. 또한 다음 세대에서도 유년부와 초등부, 청소년부에서도 목요일마다 학교 앞에 나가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교사 선장님들과 함께 학교 앞에서 준비한 간식들을 나누면서 아이들 한 명 한 명 마주하며 인사를 나누고 교회를 알리지만 실제로 눈에 보이는 복음의 열매가 바로 나타나지는 않는 것이죠. 그러나 지금 당장 우리 눈앞에 열매가 보이지 않더라도 또한 복음을 전하면서 여러 가지 낙심되는 일을 우리가 겪게 된다 할지라도 우리가 전하는 복음은 결코 미련한 것이 아닙니다. 구원을 얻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 되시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복음 전파로 하나님께서 어떤 역사를 이루어 가실지 이 기대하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오늘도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이루실 큰 능력을 기대하며 세상을 향해 복음을 전파하는 우리 새순교회 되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합니다. 세상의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기를 기회로 이끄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날마다 승리하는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는 새순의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합니다. 나라와 열방을 위해 기도합니다. 대한민국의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라 되게 하시사 위정자들이 국가와 국민을 위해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단과 거짓 우상들은 무너지게 하시고 온 열방 가운데 복음이 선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쟁의 아픔은 이제 그치게 하시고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와 평안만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열방을 위해 기도합니다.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월 온가족 축제 가운데 하나님 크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믿지 않는 가족들 속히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주일 오후에 진행되는 연평한 찬양 사역자를 통해 함께 세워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새 힘과 능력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사님과 환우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은 탄자니아 김현석 고미라 선교사님 위해 기도합니다. 다르살렘에서 공사 중인 기독대학 학사관의 공사가 안전히 마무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탄자니아 선교사회 서기로 섬기고 있는데 유월 선교사 수련회가 은혜 가운데 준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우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정기섭 집사님 큰 사고 이후 후유증 없이 잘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염점동 집사님 한 달에 한 번씩 검사를 진행하는데 검사 결과를 인도하여 주시고 깨끗하게 회복되어 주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조국빈 집사님 직장암 수술 이후 회복 가운데 있습니다. 암세포를 남김없이 제거하여 주시고 완전한 회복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한양윤 권사님 목디스크 통증으로 치료받고 계십니다. 속기 통증이 사라지고 건강한 일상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최기숙 집사님 수술 이후 회복 중에 있습니다. 완전한 회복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김민정이 집사님 방사선 치료를 마치고 유월에 피검사 진행합니다. 검사 결과에 따라서 이 차 방사선 치료를 진행할지 결정하게 되는데 모든 검사 결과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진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정희 집사님 담도암 수술 이후 회복 가운데 있습니다. 완치까지 주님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용림 성도님 등에 생긴 종양치료를 위해 항암 중에 있습니다. 기존 치료제에 내성이 생겨 치료제를 변경한 후에 부작용으로 체력이 떨어지고 불면증으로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부작용 없게 하여 주시고 완치까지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권호승 권사님 계속되는 항암 가운데 잘 견뎌낼 수 있는 체력 주시고 깨끗하게 회복되어 항암 없이 회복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노성빈 형제님 크론병을 앓고 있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주사 치료를 이어오고 있는데 체중이 회복되게 하시고 건강한 일상 사는데 어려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외에도 고부덕 권사님, 최경아 집사님의 아버님, 주한숙 권사님, 차영미 권사님, 윤금덕 권사님, 김진옥 집사님의 어머님, 이기범 집사님, 강동엽 어린이, 이민환 권사님, 신혜남 권사님, 김인혜 집사님, 최혁기 성도님, 이길태 집사님, 김찬준 집사님, 김영자 권사님, 정승구 권사님, 김봉남 권사님, 김광순 권사님, 박문천 집사님, 최혜랑 집사님의 아버님을 위해서, 이외에도 수술 이후 회복 가운데 계신 분들, 코로나와 독감으로 어려움 가운데 계신 분들, 모든 환우분들의 몸과 마음을 회복시켜달라고 마지막으로 선교사님과 환우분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하겠습니다.